자, 이번 시간에는 실제 이셀러스 표준 양식으로 다운받은 DB를 가지고 어떠한 변경 작업들을 해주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실제로 예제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정보를 먼저 보시죠. 그러면 제일 먼저 원본 번호는 뭐 손을 댈 필요는 없고요. 카테고리 번호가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번호인데 얘네들이 중간중간에 빵꾸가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실제로 등록을 하다가 에러가 납니다. 엑셀, 이셀러스의 엑셀을 등록할 때 에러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어떤 작업을 통해서 했느냐, 우선 뭐 삽입을 해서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 중에 생활잡화 기타 코드 번호가 350 119 0000이란 번호예요. 그래서 뭐 여기에서 if 수식을 써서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 번호가 없는 거는 이 번호를 주고 대신에 이 번호는 절대값이어야 되겠죠. 수식 따라서 계속 줄이 바뀌어, 얘도 이 값도 계속 바뀌게 되는데 지정을 안 해주게 되면 그냥 바뀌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 또 공란이기 때문에 공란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C3라는 셀을 지정을 해준 다음에 절대값 F4 키를 통해서 절대값을 넣어주면 이 값은 고유하게 계속 이 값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수식에서 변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빈칸이 아니라 데이터가 있다, 값이 있다 그러면 그 값을 그대로 사용해라 라는 수식을 넣어줍니다. 그러고 더블 클릭 해보면 전체가 다 들어가요. 그럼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C 그다음에 값 붙여넣기를 통해서 붙여넣어 줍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시트는 다시 삭제해 주고요. 얘도 지워줍니다. 그리고 상품명은 저희 상품명 변경 매크로 통해서 상품명을 바꾼 다음에 여기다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판매가도 수정을 해야 되겠죠. 판매가 수정은 저는 이제 if 수식을 통해서 판매가를 수정을 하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런 if 수식인데 if 수식이 좀 길어요. 이건 뭐냐면 1001원 이하, 그러니까 1000원부터 1000원 이하짜리는 원래 판매가의 1.9, 그러니까 90% 마진을 붙이겠다는 거고, 왜냐하면 싼 것들은 100원, 200원짜리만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마진 10%, 15% 붙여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일만 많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마진을 좀 높게 가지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1.9를 곱해줬고요. 2,000원 미만짜리는 1.8, 3,000원 미만짜리는 1.7, 4,000원 미만은 1.6, 그리고 5,000원 미만은 1.5를 곱해주는 수식이고요. 그 이 다음에 이제 2만 1원 이하, 5,000원 이상부터 2만원 이하 일반 유료 상품은 1.46. 이 수식은 뭐냐면 위메프나 옥션 지마켓 대부분 17%예요. 마켓 수수료가. 그래서 그 17%에다가 할인을 저는 적용했기 때문에 할인 10%, 27%가 되겠죠. 거기다가 마진 19% 정도 계산을 한 거네요. 그래서 1.46을 곱해줬고요. 그리고 무료 배송 상품은 제품 가격의 1.43, 15%, 16% 정도 마진을 줬네요. 16% 마진을 주고, 그러고 거기다가 배송비 3,000원짜리 배송비를 저는 적용을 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 3,000원 배송비를 더해줘서 상품을 무료화 시켜서 무료 배송화 시켜서 무료 배송을 만드는 수식입니다. 그래서 이 if 수식을 통해서 제품 가격을 얘도 더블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 값 붙여넣기 해주고요. 그 다음에 round up 수식을 통해서 다시 정리를 합니다. Round up G2, 콤마 마이너스 2 그렇게 해서 round up G2 마이너스 2, G3죠. 자, 얘도 더블 클릭, 복사, 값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럼 판매가는 수정이 다 끝난 거야. 자, 수량이 엉뚱하게 적혀 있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그냥 9999로 다 맞춰줍니다. 일정하게 다 맞춰버리고요. 그 다음에 원산지는 대부분 다른 스토어들은 여기 그냥 기본적으로 다 돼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다만 이제 톡스토어의 경우에만 수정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톡스토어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 시간은 그냥 공통적으로 다 손을 대는 부분들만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는 거예요. 자, 목록 이미지는 필터로 정렬을 합니다. 데이터에서 필터를 거시진 않고 정렬을 시켜주면 혹시라도 없는 게 있어요. 간혹 이미지가 없는 것들은 밑으로 내려보내는 그 작업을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정렬을 해봐서 없는 게 있는지 한번 보고, 없는 게 밑으로 보내고, 일단 있는 거는 다 복사해서 이미지 1번을 2, 3, 4, 5번까지 붙여 넣어줍니다. 이거는 저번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대표 이미지가 하나만 있는 거하고 5개가 다 있는 거하고 점수 차이가 있어요. 노출 점수 차이가. 그래서 5개까지 다 붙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세 설명 부분도 저는 수정을 좀 보고 있는데, 수정 보는 부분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상세 페이지에 상품명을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색깔을 입혀서 상품명을 한 번 더 넣어주는 작업을 해주는데, 이 이유는 상품명이 50자 제한, 70자 제한, 100자 제한 이런 식으로 제한 때문에 상품명이 잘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키워드 검색을 했을 때 검색에 걸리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제품을 찾을 때도 헷갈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상세 페이지에 상품명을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식은 대략 이런 수식을 통해서 넣어주면 변하게 되는데, 얘네들도 다 똑같이 더블 클릭 한 다음에 복사, 값 붙여넣기, 그러고 얘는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고요. 그러고 넘어가서 다른 것들은 크게 손댈 게 없고, 노란 부분들만 크게 손댄다고 보시면 돼요. 노란 부분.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혹시라도 빈 게 있는지 없는지, 아, 여기 또 빈칸이 있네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정렬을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없는 건 맨 밑으로 가게. 그러면 지금 보면 없는 게 3개 정도 있죠. 소비자가도 어차피 없고요. 없는 애들은 뭔가가 없어요. 원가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그죠? 제품 하간에 뭔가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솔직히 데이터가 없는 거라고 보셔야 되고요. 삭제를 그냥 시켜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또 데이터가 요약정보 상품권 코드가 없으면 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걸러내고 나면 거의 나머지는 걸러내지 않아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 체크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 없는 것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정보 카테고리 상에, 아니, 기본정보 시트에서 손을 댈 부분들은 이제 다 수정을 한 거예요. 모든 작업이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확장정보 시트에서, 확장정보 시트는 간단합니다. 별게 없어요. 만약에 위메프다 그러면 옥션이나 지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스마트스토어 그 외에 나머지 필요 없는 카테고리 번호 있는 거는 그냥 다 삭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삭제를 하는 걸 모습을 보여주면, 저는 일단 뭐 그냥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잡아준 다음에 스마트스토어, 티몬까지 다 날리고 위메프 한다고 작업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고 얘는 필요 없으니까 다시 삭제하고요.
그러고 나서 또 하나 손대주는 게 있는데 스마트스토어 인증 정보예요. 이게 에러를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스토어 인증 정보는 전부 그냥 삭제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작업이 끝난 거예요. 근데 이제 특이하게 SSG라든지 톡스토어는 원래 카테고리 번호가 없기 때문에 다른 카테고리 번호들 다 지워주고, 카테고리 매칭을 통해서 제가 만들었던 카테고리 매칭을 통해서 카테고리 번호를 가져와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인증 정보 부분도 여기에서 어디 거를 갖다 쓸 건지 봐서 그걸 좀 맞춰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톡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인증 정보가 톡스토어에는 잠시만 봐드리면 인터파크 거하고 인증 정보가 양식이 동일해요. 그래서 저는 인터파크에 있는 양식 인증 정보를 가져다가 복사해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SSG는 작업을 좀 해줘. 그냥 복사 붙여넣기로 끝나지 않아요, 작업이. SSG는 각 마켓별 작업은 다음에 다시 한번 각 마켓별로 실제로 작업을 하면서 보여드리면서 녹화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공통적으로 다 손봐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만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는데요. 이 부분들은 제가 매크로 작업을 통해서 매크로를 만들어서 저희 카페나 아니면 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에서 엑셀 판매하는 부분에서 저희가 뭐 3개에 10,000원, 1개에 5,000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통해서 매크로를 나중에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